맞다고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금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희 홍보 차량에는 맞다구요 배용만 코미디언과 함께 그리고 야인시대 최준용 탤런트가 바로 우리 금천구의 미래를 위해서 강성만을 응원하러 왔습니다.
이마수 이마수.
여러분들 바로 이것은 강성구의 우리 금천구의 강성만을 응원하기 위해서 봄바람이 태풍 같은 강성만 바람이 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4월 5일과 6일 날 사전투표에서 금천구의 유권자들은 정말 많은 투표를 강성만에게 기호 2번을 찍었습니다. 내일은 본투표일입니다. 여러분 4월 10일은 본투표일입니다. 그래서 맞다구요 코미디언 배용만과 그리고 야인시대 정말 멋진 역할을 한 최준용 탤런트가 함께 유세 차량을 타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맞다고요.
여러분 정말 맞다구요. 네, 4월 10일은 강성만이가 꼭 국회로 입성한다는 것을 맞다구요. 배용만 코미디언이 여러분께 앞으로 인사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유세 차량에는 맞다구요 배용만과 그리고 기호 2번 강성만 국회의원 후보와 그리고 야인시대 최준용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나가는 곳으로 한번 여러분 바라봐 주십시오. 여러분 야인시대 아시죠? 야인시대 여러분 최준용 탤런트 그리고 그 옆에는 맞다구요의 코미디언 유명 코미디언 배용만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4월 10일은 기호 2번 강성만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천 손세차 사장님 정말 서비스 만점이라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기호 2번 강성만입니다. 여러분 기호 2번 강성만의 바람이 금천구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코미디언 유명 코미디언 맞다구요 배용만 코미디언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인시대에 여러분 드라마 여러분 보셨죠? 바로 최준용 탤런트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기호 2번입니다. 기호 2번 강성만 국회의원 후보를 4월 10일은 여러분 투표장에 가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꼭 강성만에게 여러분 주십시오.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차 안에서 손을 흔들어 주신 우리 유권자 여러분 평생 부자 되시고 평생 행복하시고 평생 건강하십시오. 기호 2번 강성만입니다. 저희 유세 차량에는 맞다구요의 코미디언 배용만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야인시대 바로 최준용 탤런트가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호 2번 강성만입니다. 기호 2번 강성만 바람이 금천구의 태풍처럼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금천구 유권자들의 바람입니다. 4월 10일은 여러분 투표장에 가시면 기호 2번 강성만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네, 기호 2번입니다.